안녕하세요. 19년째 컴퓨터 조립하고 있는 리더스 컴퓨터의 오 대표입니다. 긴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희도 잘 보내고 와서 이렇게 살만 디릭디릭 찌고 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PC는 주로 마야나 지브러쉬 같은 3D 렌더링 모델링 용으로 사용될 그런 PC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간히 게임도 하신다고 하셨어요. 저희 영상 보시고 카톡으로 견적 상담 요청을 해주셨고, 오늘 부품들 대부분 고객님께서 직접 선정하신 부품이 많이 들어갔고요. 파워 좀 좋은 걸로 추천해 달라고 해서 파워는 저희가 또 추천을 해드렸고, 호환성을 좀 봐드렸는데 감사하게 이렇게 구매까지 해주셨어요. 사용될 부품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CPU 라이젠 9800X3D입니다. 게임용, 작업용 어떤 용도로 활용하셔도 아주 훌륭한 CPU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파워 저희가 시소닉 거로 추천을 해드려 봤어요. 안정적인 파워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조금 가격은 나가지만 시소닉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나머지 부품들은 고객님께서 대부분 선택하신 거고, 자, SM850 2테라 들어갑니다. SSD는. 그리고 램은 에센코 클레브 32기가 2개에서 64기가 5600으로 해서 들어갈 거고요. 메인보드도 이제 아수스 B850 플러스 와이파이 제품으로 튼튼한 제품, 미들 제품으로 들어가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상하다? 한 세트가 안 나오죠? 그래픽카드가 없습니다. 팀장님, 그래픽카드가 왜 없죠?
이 구성은 반본체 구성이라 그래서 고객님께서 그래픽카드를 따로 직접 구매해서 저희 쪽으로 조립을 요청해 주신 거거든요. 요즘 부품 금액들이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고 있어서 이렇게 반본체 구성도 저희 견적 상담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요즘 근데 부품값 왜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제가 듣기로는 AI 기반이 이제 주로 많이 활성화가 돼가지고 특히 메모리 네, 메모리 칩셋이랑 아니면은 SSD 기업 업체 쪽으로 많이 빠져요. 생산은 한정되어 있고 찾는 곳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부품 금액도 많이 올라가고 또 재고도 많이 없어져 가지고 지금 컴퓨터 구성하시는 데 있어서 좀 금액이 다소 비싸질 수도 있어요.
그래요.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상한 일이죠. 근데 뭐 이런 일은 늘 있었던 건데 하루빨리 좀 가격이 다시 안정을 찾으면 좋겠고요. 오늘 케이스가 안 보이네요. 케이스는 오늘 뭐로 들어가죠?
네, 오늘 들어갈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ML420 뷰 BTF 제품입니다. 이 케이스 저희가 옛날에도 많이 판매해 봤는데요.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전면에 140, 후면에 140으로 내부 쿨링 성능도 괜찮은 케이스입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오랜만에 발키리 보는 것 같아요. GL360.
맞습니다. 발키리 오랜만에
이 제품도 많이 썼죠, 저희가 예전에.
많이 나갔죠.
그래요. 오늘 다 제품들 좋은 걸로 구성이 됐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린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 잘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팀장님께서 영혼을 갈아서 조립부터 선정리까지 꼼꼼히 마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블랙으로 깔끔하게 컴퓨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도 팀장님께서 최선을 다해서 조립을 해주셨고요. 팀장님이 초반에 설명을 좀 해줬지만 케이스에 대해서 좀 가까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닉스 제품 케이스인데요. 측면에 140mm 3개, 그리고 후면에 140mm 1개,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좀 더 크죠. 내부 쿨링도 괜찮고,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따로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보이지 않는 모습에서 깔끔하게 이렇게 연출도 가능하고요. 오늘 고객님께서 선택한 그래픽카드는 5070 Ti 조텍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사이드에 이렇게 미러링으로 되어 있고, 색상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변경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 고객님이 사신 게 상당히 짱짱해 보이긴 하네요.
네, 3열 그래픽카드로 크기도 되게 묵직합니다.
자, 프론트 패널, 그러니까 전원 버튼, 리셋 버튼은 이 상단에 위치해 있어서 케이스를 하단에 놓고 쓰실 때 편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부 여는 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이 손잡이 잡고 그냥 살짝 당겨주면 이렇게 열리고요. 오늘도 저희 팀장님이 최선을 다해서 선정리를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허브가 들어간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선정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짜잘짜잘한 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오늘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셨고, 자, 2.5인치 SSD 그리고 3.5인치는 가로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지브러쉬, 마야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신다 그랬어요. 3D 렌더링, 모델링용으로 사용하신다 그랬는데 이 정도 PC면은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오래오래 잘 사용하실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저희 홈페이지 카카오톡 구매후기란 그리고 출고된 PC 보기 게시판 보시면은 실제로 저희에게 구매하신 고객님들이 남겨주신 너무나 멋지고 이쁜 컴퓨터 사진들 굉장히 많습니다. 견적 뽑아보시거나 컨셉 잡으실 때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견적 문의 언제든 환영하니까 편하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